일단 유튜브에 들어갑니다. 네, 그리고 상단에서 그 동그라미 부분 상단 구석에서 이렇게 클릭하고, 그 다음에 내 채널을 가거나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게 되는데요. 일단은 내 채널에서 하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 채널로 가게 되면 거기에 동영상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클릭하시면 최근에 올린 동영상이 나올 거예요. 그죠? 예, 그러면 그 동영상을 클릭하고 자기가 올린 동영상일 때는 아래쪽에 이렇게 파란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. 분석과 동영상 수정. 이때 동영상 수정을 클릭을 하시고요. 예. 그 다음에 수정에 들어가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 바로 요 자리가 미리 보기 이미지를 올리는 자리입니다. 예, 이렇게 4개 나란히 있는 맨 앞에요. 여기에다가 클릭하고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끌어다 놓게 되는데 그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.